이천십이 년도부터 운영한 에스앤케이 모니카, 항상 가성비 좋고 좋은 매물들을 안내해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십 년이 훌쩍 지난 지금까지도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가성비 넘치면서 안녕하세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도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가성비 넘치고 좋은 내용들의 차량 매일매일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수수료 없이 투명하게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에스케이엔카나 타 중고차 매물 사이트에서보다 현저히 낮은 가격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놓으셔서 매일매일 좋은 차량 소개받으셨으면 좋겠네요. 안녕하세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가성비 넘치면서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 간략하게 보여드리고자 촬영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차량 가져왔는데요. 벤츠 E클래스 차량입니다. 중고차 시장에서 가장 인기 좋은 등급 이이이공디 익스클루시브 등급이기 때문에 디젤 엔진 연비도 잡을 수 있으면서 익스클루시브의 럭셔리한 디자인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이라 생각을 해요. 십칠 년 형식의 구만 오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는 무사고 차이면서 해당 차량 이천사백만 원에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안내해드리고 있는 만큼 정말 저렴한 E클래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또한 보시다시피 인기 좋은 흰색 바디인 것은 물론 안쪽 시트로 넘어가게 되면 브라운 색상의 시트까지 잡을 수 있기 때문에 더할 나위 없는 비주얼, 이 차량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이라 생각을 합니다. 간략하게 보여드릴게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추천 매물 벤츠 E클래스 이이이공디 익스클루시브 등급입니다. 십육 년 구월에 출고된 십칠 년 형식이며 현재 키로수 구만 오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는 단순 교체 없는 무사고 차량인 것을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또한 순차적으로 보험 이력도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는데요. 용도 이력 없음, 내차 피해 여섯 건에 천삼백만 원 돈이 있습니다. 단순 교체는 없지만 판금 처리를 보험 처리를 했다는 것을 어느 정도 유추할 수 있는 보험 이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또한 해당 차량 가격이 정말 준수해요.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이천사백만 원에 안내해드리고 있는 만큼 동급 매물 대비 최저가의 E클래스 차량을 강조시켜드릴 수 있겠네요. 해당 차량을 할부로 구매 예정인 분들도 분명히 있으시기 때문에 할부 관련 정보도 준비를 해봤습니다. 최장 팔십사 개월까지 이자 포함된 월 납입 금액 확인하시게 된다면 보다 더 정확한 할부 구매가 가능하실 거라 봐요. 그러면 해당 E클래스 차량 천천히 외부와 내부 보여드릴게요. 벤츠 E클래스 차량 흰색 바디로 준비를 해보았기 때문에 더욱더 좋은 비주얼을 갖고 있기도 하죠. 앞모습 살짝 보여드리면서 해당 차량의 추천 포인트 정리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익스클루시브 등급 자체가 추천 요소입니다. 역시나 럭셔리한 앞모습을 확인이 가능하고요. 안쪽 시트를 보게 되면 브라운 색상의 시트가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고급스러운 내부를 연출할 수 있을 뿐더러 부메스터 스피커 사운드 옵션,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옵션도 꼼꼼하게 올릴 수 있겠네요. 또한 디젤 엔진이 들어감에 따라 연비 주행이 가능한 것도 추천 포인트에 올릴게요. 그러면 해당 E클래스 차량 천천히 라이트와 범퍼, 전체적인 앞모습 보여드릴 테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으로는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익스클루시브 전용 휠이 들어가 있는데 휠 기스 하나 없이 좋은 모습 유지하고 있을 뿐더러 타이어 트레드 상태도 너무 좋아요. 해당 차량 구매하시면 교체 비용도 충분히 방어가 가능할 거라 생각을 합니다. 널찍한 측면부도 순차적으로 보여드리고자 하는데 깔끔한 유리창과 선텐, 전체적인 측면부, 뒤에나 뒷범퍼 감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후면부입니다. 바로 줌업해서 보여드리게 되면 깔끔한 상태의 유리창 선텐, 트렁크 상단부, 중단부와 하단부도 굉장히 양호한 모습의 후면부인 것을 영상을 통해 체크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포매틱 레터링이 들어갔는데 이 차량 포매틱 등급은 아니에요. 강조시켜드리면서요. 또한 파워 트렁크 옵션은 없습니다. 하지만 손쉽게 개폐가 가능하기 때문에 크게 개의치 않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 널찍하고 깔끔한 적재함 보여드리면서 내부로 한번 옮겨보도록 해볼게요. 우선 일 열 도어 안쪽부터 보여드릴게요. 우선 도어 안쪽도 브라운 색상으로 들어옴에 따라서 고급스러운 도어 안쪽이고요. 메모리, 전동 시트, 열선 시트와 젠틀맨 시트, 부메스터 프리미엄 사운드 옵션, 또한 깔끔한 전체적인 도어 안쪽을 꼼꼼하게 체크해드려 보았습니다. 내부 좌측도 이렇게 줌업해서 안내해드리고 있는데 송풍구와 헤드업 디스플레이 버튼, 라이트 제어 장치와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옵션이 눈에 띄는 차량이기도 하고요. 일 열에 대한 널찍한 내부 공간 보여드리면서 동시에 시트 상태도 보여드리고자 하는데 정말 양호해요. 운전석과 동승석 시트 상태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다음으로는 이 열입니다. 이 열 도어 안쪽부터 체크하게 된다면 이 열에도 열선 시트 옵션이 탑재가 되는 것을 체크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전체적인 이 열에 대한 공간도 천천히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널찍한 legroom과 헤드룸, 그리고 동시에 이 열에 대한 시트 상태도 보여드리고 있는데 충분히 깔끔하고 좋죠. 이 열은 충분히 합격점 줄 수 있는 시트 상태입니다. 앞쪽에는 송풍구도 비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보다 더 쾌적한 드라이빙이 가능한 E클래스의 이 열을 안내해드리고 왔어요. 다음으로 핸들입니다. 핸들 또한 브라운 색상으로 들어감에 따라서 색상통이 들어가 있어요. 비주얼 좋겠죠? 좌측과 우측 핸들 리모컨 버튼 상태들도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하고요. 계기판을 이어서 보게 된다면 실크로스는 물론 시인성과 비주얼 다 잡을 수 있는 계기판이라 생각을 하고요. 전방을 이어서 보게 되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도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꼼꼼하게 보여드리면서 개방감을 느낄 수 있는 선루프 옵션도 체크해 드릴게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블랙박스까지 매립이 되어 있어요. 따로 매립하지 않으셔도 무방하시겠죠.
센터 fascia도 보여드릴게요. 계기판과 이어지는 널찍한 디스플레이 창, 정말 비주얼 좋은데요. 각종 기능들과 옵션은 물론 후방 카메라 옵션도 디스플레이 창에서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체크해드릴 수 있겠네요. 송풍구도 특유의 디자인 그대로고요. 깔끔하고요. ambient light는 더욱더 내부 분위기를 고급스럽게 만들어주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중단 센터 fascia예요. 상단에는 공조장치 컨트롤러, 하단에는 아날로그식을 필두로 미디어 트리 버튼들인데 이러한 부분들 정말 양호하죠. 센터 터널 앞쪽에는 널찍한 트레 공간, 컵 홀더, 디스플레이 창을 제어할 수 있는 제어 장치 부분 또한 충분히 깔끔하고 좋은 모습입니다. 안팎에 대한 비주얼 다 잡을 수 있으면서 가성비도 잡아갈 수 있는 E클래스 차량이었어요. 나가서 도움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에스앤케이 모니카 추천 매물 벤츠 E클래스 이이이십 디 익스클루시브 차량이었습니다. 십칠 년형식의 구만 오천 킬로미터 무사고, 거기에 흰색 바디에 브라운 색상의 시트까지 잡을 수 있기 때문에 비주얼도 꽉 잡을 수 있는 이 차량 이천사백만 원의 수수료 없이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저렴한 것은 물론 E클래스는 정말 빠르게 계약이 되니 서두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차량 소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이었습니다.